사람들, 어, 사람들,
잠깐만에.
이제 진짜 날씨 나가셔야겠어.
아, 잠깐, 잠깐, 잠깐.
바지도 입어요?
잠깐만.
바지 자, 이거 다 갈아입어야 되겠다. 신발 안 신고 있더라.
아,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
아류, 우와, 우와.
잠깐만, 합의 선, 선크림. 아, 합의
저 뽀드락지 나서 안 될걸요?
아니, 조심해.
오, 재밌는 거 한번 보여줘봐. 정치. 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팔, 덩치,
여기 다 찍혔어요.
덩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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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치.
찍혔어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으아!
아! 이렇게 해요?
어.
응.
이거예요, 엄마? 어, 맞아요.
아니야, 안 돼.
방향 틀고. 자, 이렇게 돌아갈까? 우리 쪽으로? 야. 자, 이제 좀 밀면 속도 내봐. 자, 앞까지 가봐.
어, 저,
오, 됐어, 됐어.
아, 나 저,
<laughs> 아빠 잡아줬는데? 다시 아빠, 잠깐, 아빠 다시 잡아. 다시 잡아, 다시. 자, 세게 잡아. 자, 하나, 둘, 셋. 세게 잡아. 아빠 괜찮아, 아빠 괜찮아. 자, 됐지?
아, 잠깐, 어, 됐어, 됐어.
됐어? 아빠 잡아줄게. 됐어? 손 논다. 논다.
아,
오케이. 넘어지는 거 두려워할 필요 없어. 그 대신에 아까 아빠 말한 대로 위험하지 않게 넘어지면 돼. 그냥 딱 이렇게 옆으로 넘어지는 게 제일 첫 번째거든.
넘어질 때 엄마가 앞으로 넘어지라.
그래, 그래, 맞아. 뒤로 넘어지면 안 돼.
저기 안에 들어, 어떻게 들어가요?
거기는 이제 실력 좋은 사람만. 합시 못 들어가. 자, 밖에서 연습해야 돼, 먼저. 자, 이쪽으로 와. 됐다. 이쪽으로 와. 자, 이제 가자. 그 합의사 옆에 위험하면 옆에 잡으면 되겠다. 그지? 어, 위험하면 옆에 잡아. 오케이, 그렇지. 잘 넘어져. 자, 옆에 잡고 일어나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온이는 안 되겠다. 그지? 키가 작아가지고. 그렇지. 그렇게 연습하면 되겠다. 또 타다가 넘어지면 또 잡고 이렇게. 너무 그 의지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렇지. 장갑도 그 손바닥도 넘어지니까 끼긴 껴야 되겠지?
아,
어, 그거 가보자. 일단. 자, 카메라 보지 말고 집중해야지.
자세를 낮춰야 돼. 앞으로 살짝 숙이고. 그렇지. 중심 잡아야지. 어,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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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너무 벌어지면 안 돼, 하비사. 그렇게 넘어지면 다쳐. 다리 너무 안 벌어지고 넘어져야 돼. 괜찮아, 괜찮아. 자, 일어서 보자, 하비사. 한번 혼자 일어서 보자. 아빠 힘들면 아빠 도와주고. 자, 이렇게 반대로 가보자. 자, 이쪽으로, 아빠 쪽으로. 그렇지. 혼자 일어설 수도 있네. 아빠 쪽으로 와. 넘어지는 것도 훈련이니까 잘하고 있어. 잘한다. 자, 잘한다. 그렇지. 그러다 보면 이제 실력이 조금씩 늘 거야, 하비사. 걱정하지 말고. 위험, 어, 저, 어, 저 미안해, 죄송해요. 조심해. 하나 일어나.
딱.
자, 해봐. 아들 할 수 있어.
엄마 잡아.
자. 아, 나 포기하지 마.
엄마 편하게 하는 거.
화이팅. 자, 안전장치 돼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엄마 잡아. 엄마 꽉 잡아.
자, 한번 해보자, 아들.
엄마! 내 창문 안 열었어!
이렇게 하면 불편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괜찮아. 할 수 있어, 아들. 자, 포기하지 말고, 진지하게.
가만히 있어. 그럼 엄마 잡아.
자, 하나 아빠 손 잡아봐.
어?
아빠 잡아줄게.
아니, 옷이 여기가 너무
자, 이거 아빠한테 방향 틀어봐. 아빠, 아빠.
여기가 입는 게 안 보여.
자, 아빠 꽉 잡으면 돼. 아들. 자, 가는 거야. 그렇지. 자세. 자, 자, 위험하면 아빠 잡아도 돼. 자, 어, 어, 그늘로 가자, 그늘로. 으, 됐어. 오케이. 자, 넘어지는 것도 중요한 거 하면 잘 넘어지, 잘 넘어지면 돼. 자, 일어서 보자. 아빠 손 잡고. 하나, 둘, 셋. 어.
오, 좋아. 좋아, 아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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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나, 아빠 쪽으로 와봐. 오케이. 우리 아들 화이팅! 포기하지 않는 공하오. 항상 성공할 때까지 진지하게 자, 집중해서. 자, 우리 아들 할 수 있어요. 자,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잘했다. 오, 방금 잘했다. 그래도 중심 잡았어. 금방, 금방 또 할 수 있어. 자전거, 자전거 성공했던 것처럼 할 수 있어, 우리 아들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하온아.
아니, 잘하네?
너 곧 누나처럼 탈 수 있어. 누나처럼 탈 수 있어. 어, 하비씨 많이 좋아졌다.
왜 갑자기 이렇게 잘하지?
응, 하온이 금방 탈 수 있어, 하온이도. 오케이, 오케이. 잘 넘어지면 돼. 하온아, 엉덩방아 찌고 넘어지는 거 무, 무서워하지 마. 다 보호돼 있으니까. 어, 다리 막 너무 하고 허리 다치지 않게만 조심해. 자, 오케이. 그렇지. 오, 됐어, 됐어. 우와! 어, 바- 방금 많이 왔다. 몇 번 왔어? 네 발, 네 발 왔어, 네 발. 네 걸음 왔어, 네 걸음.
하비가 내가 잘 탄다고 근데 하나 조심해. 뒤로 넘어지면 안 돼. 몸이 앞으로야. 앞으로 넘어져야 돼.
어, 하온, 화이팅.
엄마 손잡고 한번 해볼까?
응, 손잡고 해봐, 엄마 손잡고. 자, 엄마 손잡고. 여기서, 여보, 여기, 여기서 라인, 레, 레인 들어가지 말고. 이쪽으로, 그늘에서. 자, 하온이 엄마 손잡고, 하온이 엄마 손잡고 연습해보자.
자, 하은아 봐봐. 엄마를 봐봐.
자, 누나는 혼자서 탈 수 있네, 이제.
하나. 그러니까 봐봐. 근데 하은아, 하은이가 뭐가 잘못됐냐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앞으로 밀어. 이게 아니고 뒤에서 여기서부터 밀어야 돼. 응. 아니 봐봐. 지금도. 지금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넘어지는 거야. 봐봐. 봐봐. 엄마 다, 다리 봐봐.
하비사. 자, 하비씨는 봐봐. 아빠 봐봐.
이렇게 해서 하은이가
저기 가서, 저 안으로 들어가서 안에서 타. 자, 타다가 나와. 혼자 타고, 가- 혼자 가서 타고 놀고 와.
뒤에서 밀어야 돼. 다리 하나 떼보고 뒤에서. 그렇지. 떼서 뒤에서. 자, 셋, 일어서. 자, 뒤에서 밀어. 다리 하나 들고
화이팅. 아빠도 화이팅. 아, 나 누나는 저기 혼자 타러 갔어. 괜찮아, 아비?
뒤에서, 뒤에서. 하나. 이렇게 앞으로 가면은 넘어져.
미끄러지고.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서봐, 서봐.
근데 어떻게 안 미끄러져요?
아, 서봐, 잘 봐. 미끄러질 수 있는 근데 다리 들었지? 아니, 아니, 들어봐. 들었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미는 거야.
아, 자기 등 자리에서부터.
응. 천천히 해볼까? 손잡고?
아니, 괜찮아. 나도 한 번.
한 손만 잡아볼까?
아니, 괜찮아. 그냥.
하은아 화이팅. 우와, 좋아, 좋아.
천천히.
중심 잡고, 하나 중심 잡는 게 중요해.
뒤로 가면 안 돼. 앞으로 넘어져. 그렇지?
오, 많이, 지금 엄청 많이 갔어. 지금 진짜 제일 많이 갔어.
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은아 지금 진짜 제일 많이 갔어.
그렇게 아까처럼 하온아, 이렇게 뒤에서 내 다리에서 밀어서 앞으로 가는 거야.
아.
잡아줄까? 오, 중심. <laughs> 근데 하온아 봐봐.
와우.
걸어서 또 앞으로 가면은 넘어져. 이게 뒤에서 가야 돼, 뒤에서.
하은아 너무 잘하고 있어, 우리 아들. 아빠 아들 화이팅. 자, 도전하고, 어, 내가 가라 그랬어.
우리 하비 진짜 안으로 들어가는데?
자, 집중해서. 자, 왜 안 되는지 잘 생각해봐. 생각하면서 스스로.
뒤에서 밀어, 뒤에서.
그렇지.
앞으로 밀면 안 돼. 자, 뒤에서 밀어, 뒤에서. 잘 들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 중심 좀 잡아.
잘했어, 아들.
중심 잡는 거 좀 연습해볼까? 하비다, 허리 숙여, 허리 숙여.
표정 봐봐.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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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아빠, 근데 내가 아까 이렇게 손을 이렇게 됐거든?
갔어? 어, 잡았어?
아니, 안 잡았는데 이렇게 됐어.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잡지 않았어.
어, 이번에 성공.
성공!
잡지 않았어.
성공. 하온이 지금 아까 타러 들어왔어. 누나랑 같이 타러. 그러면 둘이 한 바퀴 돌고 올래? 나는 좀 쉬어.
저 뒤통수 귀엽죠? 가고 있습니다.
하온이 너무
하나, 자, 어때요 오늘 소감이?
네. 너무 힘들고 허리가 많이 힘들어요.
응. 그래, 그래도 미션 성, 그래도 미션 성공했어요.
허리를 구부릴 때 너무 힘들어요. 네.
어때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좋아요. 잘했습니다.
네.
우리 딸, 오, 오늘 너무 열심히 했어요.
네.
힘들죠?
네.
그래요. 맞아. 엄청 많이 탔어, 지금 합이다. 체력적으로 굉장히. 근데 정말 잘 탔어. 마지막에 탔을 때는 아예 못 탔었는데. 아주 잘 타네요.
어, 많이 많이 근데 오늘만에 어떻게 이렇게 많이
원래 아들이 운동 엄청 엄청 세서
때문에 시작이야?
어, 이제 이제 이때 우리는 됐어요. 해.
아, 뒷모습.
하나 돌아봐.
앞으로 또 이쪽으로. 멀리, 멀리.
아, 이거 가방이 하오나? 어, 옆에 양 옆에 양 옆에 신발 들어가고 인라인 스케이트 거기 뒤로 돌아봐.
네.
가까이 가지 말고.
여기 안에, 어, 괜찮아.
앞으로 와.
안에 모자랑 이제 보호 장, 보호 장비들 만 사천 원 쿠팡입니다.
보호 착용.
만 사천 원 쿠팡.
내돈내산입니다.
내돈내산입니다.
<laughs>
자, 알겠어요. 가볼까요, 우리 아들?
네!
출발! 고고고고!
고! 저기 그 사람들 걷는 데에서 오다가 스케이트장에서는 엄청 많이 잘 타요.
맞아. 어이구, 어이구. <laughs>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워. 일단
자, 저 앞으로 가세요. 저 앞으로 그냥 바로 가세요. 사람 없으니까.
갈게요. 아빠 보고 싶으면 말하지 그랬지.
자, 여기는요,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남편이 전세 준대요.
아비사, 사람이 없죠?
사람이 없어요!
아, <laughs> 아, 보여.
마음껏? 오빠 여기서 마음껏 타도 되겠다.
여러분, 어, 여기, 지금 몇 시지? 여섯, 한 여섯 시 정도 됐는데요. 사람이 없습니다.
진짜 크다!
여기는 충청남도 천안시 불당동에 위치한 시청 앞에 있는 롤러 타는 연습하는 곳입니다. 자, 혼자서, 혼자서 신발 신는 내 아들입니다. 이제 엄청나게 스케이트의 실력이 많이 늘었죠. 오늘은 혼자서도 잘 탈 것 같아요. 사람도 없고 하니까. 제 아들은 일곱 살이고 우리 유치원에 다닙니다. 어, 하비씨도 혼자 해봐, 혼자. 앉아서 이렇게 혼자 해봐. 신발 신는 거랑 다.
어, 신발 벌려야 돼, 하나.
자, 우리 딸
발을 좀 집어넣어봐.
반바지를
집어넣었어요.
어, 아,
갈아입고 왔죠. 혼자, 우리 딸도 혼자 합니다.
찍찍이.
자, 천천히 하세요, 여보. 가만 알려만 주고 천천히.
아, 잠깐만, 하나, 이걸 할 때는 이거를 집어넣어야 돼.
응.
여기를. 여기 해봐. 그렇지.
응.
더 꽉. 됐어. 이것도, 이것도.
나 하나 꺼냈고요.
음.
됐어. 다 벌렸어. 이것도 벌려버려.
엄마, 이건 뭐예요? 저 핑크색 보호대 아니에요?
하나 안으로 들어가. 오호. 괜찮아. 자, 아들 좋았어. 아, 하나 앞으로, 중심을 앞으로 해야지. 앞으로 살짝 넘어지도록.
네.
자, 화이팅! 자, 마음껏 달리세요. 아, 사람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자유자재로 다녀도 될 것 같아.
어, 중심 뒤로 하면 안 돼요.
네.
크게 다쳐요, 하운아. 다시 일어서. 고고고.
들어갑니다.
들어오세요.
조금만 쉬고 다시 들어올게요.
음, 거, 달려, 하비사.
달려?
하운아, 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지금 쉬지 말고 조금 이따 쉬자.
네. 네.
어, 하비 잘 탄다. 하운이 누나 딸 한 바퀴 돌아. 어, 잘 타, 잘 타. 어, 잘 타. 좋아, 아주 많이 좋아졌어. 스무스하고 부드럽고. 자, 한 바퀴 돌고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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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자, 어, 잘한다, 잘한다, 좋아. 자, 자신감 있게. 어, 자, 중심 앞으로 자신감 있게. 어, 자신감 있게. 좋아, 좋아. 이야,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타려고 하는. 하변, 아빠 뭐 어땠어요, 오늘?
네. 너무 힘들어.
힘들었어? 아,
너무 힘들었지만 기분도 좋고 너무 신이 났어요.
하비 씨는?
저도요.
음, 너무 멋있어요. 아빠 사진 찍. 좋아, 좋아, 좋아.
끝! 네, 처음 도전하는, 어, 여기 새로운 학생 누구세요?
키 작고.
시작을.
아비야, 목소리 좀 톤 좀 낮춰.
가자, 가자, 가자.
작고,
자, 오늘 엄마 처음 정말 몇, 몇, 몇 년 만이죠?
삼십 년?
삼십 년?
응.
<laughs> 귀엽네요. 어디 초등학교 나오셨어요? 어디 초등학교 지금 다니고 계세요? <laughs> 아, 가, 가방하고 뭐, 이건 뭐 프로인데? 가방하고 신발은, 신발 프로인데요?
아, 이게 왜 오늘 많냐고, 사람이.
어, 사람 많다. 큰일 났다. 어,
아, 지금 학부모들도 보고 있잖아, 여보.
음, 없어야 되는데.
<laughs>
창피해서 어떡하죠? 응? 정유리 선수.
나 여기서 연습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laughs> 연습해야죠, 여기. 하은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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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우리 딸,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자, 자리 잡고 책, 가방 옆에 놔두고 각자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이제.
네, 네.
그렇지. 아이고, 다 큰 형이네, 이제. 잘한다, 우리 아들.
저는요?
잘한다, 우리 딸도.
엄마도 혼자서 해요.
맞아요. 잘.
오른발 신을 수 있다고?
오른발이 브레이크. 와.
맞나, 이걸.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어, 이쁘면 됐지, 뭐. <laughs> 실력이야, 뭐. 이쁘면 된 거 아니에요? 응?
김병환 씨도 곧 준비하세요.
아, 저는 그 인라인이 제가 올라가면 부서져요. 그래서 안 돼요, 저.
그래, 그래서 살 안 빼고 있는 거 아니죠?
<laughs> 네.
어?
응?
차가운 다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오오오오오오오
네, 너무 진지한 거 아니에요?
응?
오오오오오
긴장하셨어요? 어?
아빠 하비치.
긴장했어요.
응.
아.
어느, 어느 합이나 딴 거야. 이리 와, 우리 아들.
어.
어. <clears throat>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어, 나 어떡해.
왜 안, 안 가고 있으세요? 여기 뭐, <laughs> 쉬러, 쉬러 오셨어요? 빨리 움직이세요, 빨리 움직여. 무브, 무브.
어떻게 해야 돼? 나 오빠 진짜 어떡해. 큰일 났어.
몇 년, 몇 년 만에 타신 거라고요?
삼십 년이요.
삼십 년 만에. 이건 다 그런 거죠. 넘어지면서 배우는 거죠.
여보, 여보는 안 타는 게 좋고, 여보 난리 나겠어.
어, 어, 나, 나 안 돼, 나 안 돼.
난리 나.
여보, 넘어지면서 배우는 거야, 다. 가.
아니, 넘어지는 게 무섭다. 진짜 나 우리 애기들은 누가 뭐라 그랬어. 넘어졌다고. <laughs>
그러니까. 응? 애들도 못하면 어떡해요? 여기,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 미션. 여기까지 넘어와, 여기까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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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잠깐.
어, 어떡해.
오케이, 성공. 하은아, 도와줘. 엄마 도와줘.
아니야, 도와주지 마.
하은이가 처, 처량하게 엄마를 바라보고 있네.
엄마 지금 여기까지 왔어. 타봐. 엄마 이제 점점 잘 탈 수 있어.
<laughs> 하은아, 엄마한테 한마디도 안 해주고 그냥 가는 거야, 혼자서? 응?
힘내!
응.
하은아, 너 왜 자꾸 이렇게 잘 타는 거야, 갑자기?
하은아, 계속 가?
애들한테 자세 이렇게 잡아, 이렇게 해, 손 흔들어.
응.
이랬던 게 좀 미안해지네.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삼십 년 만에 처음 타는 건데, 여보, 이 정도면 정말 잘하고 있어요. 응, 좀만 더 열심히 하고, 운동한다 생각하고, 다이어트, 다이어트. 아들 벌써 또 따라잡힌 아들한테 또.